저는 고구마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답답하고 덜렁거릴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레모네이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는 레모네이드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를 복숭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복숭아를 좋아하기도 하고 항상 과일처럼 사람들에게 먹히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았기 때문에.
시작.
저는 초콜릿입니다.
그림 보여주세요. 그림.
왜냐하면 초콜릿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신의 스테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테이크가 사르르하고 녹는 그런 맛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얘기를.
저는 삼겹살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삼겹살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삼겹살은 음미하면 음미할수록 숨어있던 맛이 제대로 살아나기에 그렇다고 생각해서 저는 삼겹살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젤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젤리는 여러 가지 맛이 있고 그 맛마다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저도 그런 저의 다른 면이 많고 저의 특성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을 삼겹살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삼겹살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레몬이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시큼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군고구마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군고구마도 맛이 막 다른 것도 있고 하는데 저도 성격도 다르고 화낼 때는 화내고 그런 성격 그런 것도 있잖아요, 사람들은. 근데 학교에서 이름이 군고구마 비슷하다고도 해요.
저는 계란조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계란조각도 혼자 그냥 먹으면 맛없는데 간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잖아요. 저도 혼자 있으면 그냥 무난한 친구인데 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면 행복하고 재미있게 놀기 때문에.
저는 만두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만두가 찌는 시간이 많고 대신 저는 시간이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파르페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르페를 좋아하고 파르페의 달콤함과 저의 성격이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끝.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장미라고 합니다. 저를 음식으로 표현하자면 저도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장미 케이크라고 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